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2부가 시작됐습니다. 이동환 씨 80년 양력으로 8월 14일생, 음력으로 7월 4일생, 묘시생 이동환 씨 사주팔자. 결혼을 앞두고 있는 어느 처녀, 노처녀님이 자기가 만난 남자친구다. 결혼을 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갈등이 생긴다. 사람은 좋은 것 같은데 속을 알 수가 없다. 그래가지고 사주팔자 분석을 정확하게 해보고 자기가 이제 판단을 내려서 교제를 이루어 나가고 결혼을 할지 말지 결정을 하겠다라고 해서 이렇게 사주팔자 강의를 해달라고 의뢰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시작을 했고, 일부에서는 이분이 여성스럽고 꼼꼼하고 세밀하고 그리고 어떠한 직업이 잘 맞을 것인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계속해서 이제 2부에서도 좀 나오는 대로 눈에 띄는 대로 이야기하겠습니다. 근데 이 사람 같은 경우는 관은 어차피 뭐 들어있어요. 목의 기운이 관인데, 목이 관인데 목이 그 관이 계속 이어가려면 뿌리가 있으려면 수가 있어야 되죠. 수. 근데 사주에 수가 없어. 수. 근데 여기 신금 속에 이제 암장되어 있는 뭐 임수가 뭐 붙어 있기는 한데 이론적으로 뭐 이렇게 살짝 붙어 있는 그 수예요. 암장된 거. 근데 암장된 거는 사실 이게 있다고 하기에는 너무 부족하고 없다고 하기에는 뭐 조금 있기는 있고 그런 상태거든요. 근데 암장된 것보다는 투출돼서 나와 있어야 돼요. 이 수가 뭐가 하나가 여기에 있다든지 뭐가 나와야 되는데 투출된 수가 없잖아. 그럼 이거는 가을에 나무인데 이게 가을에 나무가 물이 없잖아. 이거 죽은 나무예요. 이거 썩은 나무, 죽은 나무. 이게 정관도 있고 여기 편관도 있는데 이 수기가 없으니까 이 사람은 원래는 공부했으면 똑똑해서 야무져가지고 이 물의 기운이 들어있으면은 이 사람이 나라밥도 먹을 수 있고 개인적인 일도 하고 직장도 다닐 수 있고 하겠지만 이 사람은 수가 없는 사람이니까 이거는 올바른 직장을 갖고 직장 생활하기가 힘든 사람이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직장을 가도 오래 못 다닌다든지 뭐 여자 같은 성격이니까 삐져가지고 그만둔다든지 계속 다니고 싶으면 싶은데 이 관에 직장에 뿌리가 없어서 그쪽에서 나가라고 한다든지 자이든 타이든 한 곳에 오래 다니지 못하게 되는 직장운이 좀 부실한 거예요. 이게 좀 부실해서 조금 안타깝죠. 그리고 직장운이 부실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개인적인 일을 해야 되겠죠. 개인적인 장사나 일을 할 때는 이제 재물복이 있고 운이 좋아야 되는데, 자, 아이러니하게도 이 수가 또 재물입니다. 남자 사주에. 근데 이 사주에 수가 없다겠죠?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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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 토, 토, 화, 목. 수가 없잖아. 목화토금수에서 수가 빠졌어요. 근데 이 사람은 이게 재물이 약한 거예요. 남자 사주에서는 이게 수가 재물이고, 그 다음에 처야.
그리고 결혼 전에는 여자겠죠. 여자친구. 그 다음에 이 사람은 이게 부친이에요. 이 사주로만 놓고 본다면은 아버지도 연이 없고 살아 계셔도 잘 못 보고 큰다든지 떨어져서 가끔 봐야 되고 아버지가 안 계실 수도 있고 아버지가 일찍 집을 나갈 수도 있고 아버지의 인연이 짧아요. 죽었는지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그 다음에 여자를 만나도 오래 못 가요. 사주에 없잖아. 여자 만나도 오래 못 가. 그리고 이 사람이 만나고 싶은데 여자가 떠나갈 수도 있고 이 사람 특성이 여자를 오래 못 만나는 특성을 가지고 있을 수도 있어요. 한 명의 여자를 오랫동안 진드감치 교제를 못하는, 왜? 싫증을 빨리 내니까. 여자 사주잖아. 여자들이 변덕이 심하거든요. 이랬다 저랬다. 아침 다르고 저녁에 다르고 기분 좋았다 나빴다. 처음에는 예? 선생님 살려주세요 하고 왔다가도 나중에 이제 볼장 다 보면은 획 하고 연락도 없이 돌아가는 사람들. 예? 그거는 간사한 거죠. 죄송한 말씀이지만 여자들이 이 태극도령 유튜브를 거의 뭐 80% 이상 보는데 사실 여자분들이 조금 입이 싸고 뭐 남 없는 데서는 남 험담도 하고 뒷담화도 하고 뭐 이렇게 구설도 풍기고 서로 막 이간질도 하고 질투도 많고 여자들이 좀 그런 습성을 가졌어요. 제가 보니까 사주 상담하면서 분석을 하니까 좋은 분도 있어요. 물론 입도 좀 이렇게 무겁고 남자보다 의리도 강하고 생각도 깊으신 여성분들도 있는데 이제 대부분들은 조금 이제 가볍고 간사하고 상황에 따라서 돌변하고 잘 살다가도 남편을 공격해서 돈을 뺏어간다든지 변호사를 사서 아주 그냥 뭐 못되게 군다든지 뭐 그런 거. 그리고 힘들 때는 누군가한테 가서 간절하게 매달렸다가 자기 볼장 다 보면 자기 기분에 안 맞고 뭔가 상황에 안 맞으면 돌변해서 싹 그냥 떠나간다든지 뭐 그런 거. 그리고 말을 해야 될 때 말을 안 하고 거짓말을 한다든지 뭐 그런 여성분들이 좀 많아요. 그러니까 좀 이 사주도 여자 같기 때문에 그런 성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저는 봅니다. 남자 사주로 보이지 않고 제 눈에는 왜 여자처럼 보이는 건지, 예. 이름은 분명히 이동환이 남자인데 이 사주를 보고 있으면 여자 같은 생각이 자꾸 여자 같은 기분이 듭니다. 예. 그리고 재물이 약하고 처 여자친구 약하고 부친의 기운이 약해. 여자친구가 떠나가는 건지 이 사람이 여자를 자꾸 내보내고 자꾸 바꾸는 건지는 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한 여자랑 오래가기 힘든 사주다. 저는 그렇게 보고요. 그리고 이 보면 상관이 많잖아요. 상관, 상관, 상관. 다섯 글자 중에서 내 기운을 빼는 기운이 많아서 사주가 신약사주가 됐으면 이 사람은 여자 성격이고 내 기운을 빼는 게 많잖아. 그 사람은 생각이 많은 사람이에요. 이 생각, 저 생각 엄청 많은 사람이고, 그리고 나의 기운을 이렇게 빼는 식신 상관의 기운이 많으면은 뭐가 저기냐, 정력이 좋다. 정력이 좋다라는 거는 성욕이 강하다. 그렇게 볼 수 있어요. 이 사람은 정력이 엄청 좋아요. 근데 몸 신체의 기력은 약해. 사주가 신약사주니까 그냥 정력만 좋은 거야. 몸은 약한데, 예, 거시기로 다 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자만 좀 밝히고 성욕이 강하니까 성관계, 성적인 에너지가 센 사람이에요. 성적인 에너지로 자기가 죽어가는 줄도 모르고 체력이 떨어지는 줄도 모르고 여자를 밝히게 되는 겁니다. 쉽게 말하면은. 그러니까 좀 밝히는 사주죠, 여자를. 여자를 엄청 밝혀서 사주가 약해진 거야. 그러니까 옛날 왕들은 여자 많이 밝히고 그 왕궁에 있는 궁녀들을 많이 거느렸기 때문에 옛날 왕들은 일찍 죽었죠. 그렇게 수라상을 받으면서 막 온갖 20가지 30가지 거기 그냥 대장금 같은 여자들이 장금이가 이런 음식 저런 음식 보양식을 다 해다가 막 수라상 임금상을 차려주었어도 그거를 그냥 맛있게 그냥 실컷 먹으면서도 장수한 왕이 없습니다. 그럼 이 왕들이 왜 그렇게 50을 못 넘기고 50 이쪽 저쪽에, 요즘에는 50 이쪽 저쪽이 거의 다 갔어요. 왕들이 거의 50% 이상이 50살 이쪽 저쪽에 죽었어. 왜 그러냐? 그렇게 잘 먹었으면 건강하고 장수해야 되는데, 예? 야, 장수하는 음식을 그렇게 갖다 먹였는데도 왜 죽어? 밤마다 그냥 옛날에는 전기가 있어, 뭐가 있어, 테레비가 있어, 뭐 볼 게 있어, 뭐가 있어, 예? 볼 게 없는 거야. 그러니까 볼 거라고는, 예? 젊은 왕들이 또 혈통을 이어받으면 왕권을 잡으면 할 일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술 한잔 먹고서 이제 저녁 때 먹고 그냥 할 일이 없으니까 그냥 예쁜 궁녀 그냥 궁녀를 들여가지고 음탕한 짓을 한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궁녀들은 왕의 아이를 낳으면 저기가 되잖아. 국모, 국모, 국모가 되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낳은 애가 왕이 돼봐. 나라를 다스리게 되니까 무조건 몸을 바치죠. 일단은 대감집 그 규수들만 왕궁에 들어갈 수 있어요. 거기에서 3천 궁녀를 의자왕, 거느리는 의자왕도 있지만 3,000명을 거느렸는지 1,000명을 거느렸는지 모르겠지만은 그 궁녀들이 왕이 부르면 가서 수청을 들어야 돼. 수청이 뭐냐? 몸을 청을 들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영광이죠. 가문의 영광. 왕이 데리고 자면은. 그러면 궁녀들은 언제든지 준비돼 있는 겁니다. 왕이 부를 때까지 기다리는 거야. 성은을 입으려고. 거기다가 임신까지 되면은 아싸가오리지. 예? 그러면 왕은 그냥 예? 잘 먹고 혈기왕성하고 젊고 배는 부르고 등은 따숩고 권력은 있고 오다 하다 보니까 저기 김대감님 집 딸내미가 참 그냥 이쁘게 생겼네. 예? 저녁 때 볼 게 뭐가 있겠어요? 어? 그 그냥 김대감님 딸 그냥 데려다가 그냥 보는 거지 뭐. 어? 이리 보아라, 이리 보고 저리 보고 앞태를 보자, 또 뒤태를 보자, 앞태도 보고 뒤태도 보고, 그러다가 이제 예?
불을 확 끼고서 이제 끄고서 이제, 예? 성혼을 입히는 거 아닙니까? 오늘도 성혼을 입히고 내일은 또 뭐하나, 내일 저녁 먹고 났더니 그날이 오늘이 또 내일이고 내일도 저기 예? 저기 박대감님 집 딸내미가 또 이쁘게 보이네. 박대감님 딸내미 좀 들라하라 하면 예 알겠습니다 해갖고 또 잘 목욕재계 시켜가지고 또 그냥 응? 그래서 또 모셔다 또 다 드리네. 예? 그러면 또 내일 밤은 박대감님 딸을 데리고 자는 거야. 품고. 어? 밤마다 그렇게 궁녀들을 품고 자다 보니까 어떻게 됐어요? 50 넘어서 다 꼴까닥? 다 가신 거야. 왜 그러냐? 여자를 너무 밝혔기 때문에 남자의 정력, 정기가 빠진 겁니다. 정기. 기운이 빠진 거야. 에? 썩은 동태눈깔 마냥 해멀건해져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그 밑에, 예? 그 당파 싸움 하는 거에 휘말려갖고 정신이 없거든. 초점이 없고, 어? 하도 여자를 밝히다가, 어? 면역력이 떨어지니까 일찍 코로나 같은 거 전염병에 걸려서 죽고, 어? 어. 그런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이거 뭐, 김치에 뭐 마늘, 이거 생강 그런 거 많이 먹어서 면역력도 강해졌지만, 서양 쪽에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많이 걸린 이유는 그 서양 사람들이 그 좀 개방적이잖아요. 일찍부터 좀 그 성적으로 개방돼 갖고 좀 성 에너지를 많이 빼는 것 같아. 제가 볼 때는 그냥 그 특성상. 그러니까 그 사람들이 일찍 그 바이러스나 이런 면역력이 약하니까 많이 그 치명타를 입은 거일 수도 있다라는 저는 추측을 해봅니다. 그래도 한국은 서양 문물이 많이 들어왔지만 좀 어른들 눈치도 보고 뭐 그런 것도 있고 이런 뭐 유교 사상도 아직은 남아 있고 하니까 어느 정도는 좀 절제를 하는 그런 사람들이 많죠. 요즘 애들은 뭐 모르겠지만은, 근데 서양이 많이 번진 거는 그 기가 많이 빠져서 결국에는 이제 지금 뭐 코로나부터 해갖고 전기부터 해갖고 왕의 그 잠자리부터 해갖고 별 얘기가 다 나왔는데, 이 사람이 그렇다는 얘기예요. 이런 사주가 <laughs> 이렇게 식상이 과다하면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성욕을 못 다스려. 그냥 몸에서 그냥 꿈틀거리는 거요. 자기도 모르게. 예? 감기 몸살에 걸렸어도 여자 생각이나, 예? 몸뚱이가 그냥 아주 그냥 힘들고 걸어가기도 힘들고 예? 아주 그냥 몸뚱이가 그냥 천근 만근인데 그냥 남자 생각이나, 어? 남자가 됐든 여자가 됐든 이런 사주들은 조금 그러한 성향이 있다. 모든 사람들이 100% 다 그런 건 아닙니다. 일반적으로 볼 때 그런 성향이 있더라. 일반적으로 볼 때 있더라지 뭐 이런 사주가 모두 다 그렇다, 그거는 아닌 거예요. 근데 이 사람 이동환이를 볼 때는 여자 같은 성격이고 식상 과다니까 여자 성욕이 매우 강하고 이거 아주 그냥 정력이 그냥 응? 아직은 40대니까 20대, 20대, 30대, 40대에 혈기왕성할 때 얼마나 정력을 써대겠어요. 엄청나게 쓰는 거지. 그냥, 응? 막 그냥, 응? 그 궁녀를 거느린 왕처럼 그냥 문지방 넘어갈 힘만 있으면은, 그러니까 여자만 있으면 그냥 조금 좋아하게 되는 특성을 가졌다. 절제를 잘해야 돼요, 이 사람들은. 잘못하면 이런 사주들이 일찍 죽을 수도 있어요. 단명할 수도 있고. 여기 용신을 친다 하면 그때 죽어요. 여기 용신을 친다. 그럼 그때 죽을 수 있어요. 이거 사주가 약하거든요, 매우. 조심해야 되고. 근데 아무튼 일적으로는 말도 잘하고 원변술도 있고 뭐 직업운도 있고 다 좋은데 나라빵 먹기는 힘들다. 왜? 수가 없어서 이 목이 살아있는 목은 아니거든요. 가을 목이기 때문에 거의 시들시들 죽어있는 목이랑 똑같기 때문에 직장의 변동수가 많고, 그리고 수가 약하기 때문에 재물도 약하고 아버지의 영향도 약하고 여자를 만나도 오래 못 간다. 그렇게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요 사주 같은 경우가 이제 정화가 있어서 이거를 이제 버티고 있는데 이 사람 엄마입니다. 엄마. 아마 잘하면은 이 사람이 효자일 가능성은 커요. 엄마를 끔찍하게 생각하는 거 그거는 있어. 이 사람이. 예, 그렇게 지금 볼 수가 있고, 아무튼 재물을 모으기가 어렵다. 재물을 모아도 자꾸 쓸 곳이 많고 나갈 곳이 많고, 그래서 재물 관리를 잘 해줘야 된다라고 그렇게 이제 볼 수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이 사람 특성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이야기를 했는데 이제 운 흐름을 또 봐야 되겠죠. 운이 좋은지 안 좋은지, 운 흐름을 보고 이 사람이 잘 풀릴 건지 안 풀릴 건지 이제 그것도 예측할 수가 있는데, 그 부분은 3부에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3부에서 뵙겠습니다.